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2022년 10월 20일입니다. 목요일인데요. 오늘이 무슨 날인지 여러분 알고 계시죠? 임영웅의 부산 공연, 앙콜 공연의 티켓이 오픈되는 날인데 <laughs> 정말 기대가 되고 걱정이 되는 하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앙콜 공연의 부산 공연이 12월 2일부터 4일까지 3일 동안 열리는데요. 벡스코 제2전시장 1, 2홀에서 열리는 이 공연의 티켓이 10월 20일 목요일 오후 8시 예매 사이트죠. 인터넷 사이트인 예스24에서 티켓이 오픈이 되는 날이어서 영웅시대 회원 여러분들에게는 큰 기대와 기쁨과 함께 과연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함께 뒤섞이는 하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기대가 됩니다. 자, 임영웅의 I am Hero의 부산 앙콜 티켓이 오늘 오픈이 됩니다. 드디어. 자, 이렇습니다. 자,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있는데 뉴스엔의 보도인데요. 임영웅 또 얼마 만에 매진시킬 수 있을까? 티켓 오픈과 거의 동시에 매진이 되는데 부산 앙콜 티켓에 오픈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오늘 관전 포인트는 이런 점도 있어요. 동시 접속자가 지난번 콘서트 같은 경우에 7개 지역의 콘서트 같은 경우 최대 81만 명이 동시 접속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트래픽이 걸린 거예요. 81만 명이 내 티켓을 구하자고 이렇게 동시에 접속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기 차례가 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150시간 정도 이렇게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과연 오늘의 티켓은 얼마 만에 매진될까? 또 동시 접속자는 몇 명이나 될까 하는 부분도 관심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보도를 보면요. 오센의 보도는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네요. 임영웅 오늘 부산 앙콜 콘서트 티켓이 오픈되는데 피켓팅이 예고되고 있죠. 피켓팅입니다. 하늘의 별따기 게임이 또 진행이 되고 있다. 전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습니다. 또 다른 보도를 보면요. 임영웅 오늘 부산 앙콜 티켓이 오픈되는데 새로운 역사를 예고하고 있다. 과연 어떤 역사를 쓸까? 동시 접속자가 과연 최대 몇 명까지 붙을까? 또 몇 시간을 기다려야 자기 순서가 올 것인가? 물론 뭐 티켓은 오픈 동시에 거의 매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들 찬스, 며느리 찬스, 손녀, 손자 찬스를 써도 과연 성공 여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것이 임영웅의 앙콜 공연의 티켓 피켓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요. 자, 보도록 할게요. 부산 앙콜 콘서트가 오늘 티켓이 오픈되는데 또 같은 MBN의 보도네요. 피켓팅이 예고되고 있다. 당연히 피켓팅이죠. 양보할 수 없는 피켓팅이 예고되고 있다. 이렇게 또 보도를 하고 있는 한국경제TV의 보도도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공연은 다음 주 27일에 티켓이 오픈되지 않습니까? 서울 공연은 12월 10일과 11일 이틀 동안에 서울에 있는 고척 스카이돔에서 자, 이 공연이 진행이 됩니다. 27일 목요일 오후 8시에 티켓이 오픈되고 이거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임영웅의 부산 앙콜 티켓이 오픈되는데 또 한 번 독보적인 티켓 파워 증명할 것 같다. 당연하죠. 당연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자, 이게 오늘 뉴스 중에 가장 큰 뉴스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뉴스는요. 임영웅이 다음 달이죠. 11월 10일에 TV조선을 통해서 임영웅의 콘서트의 다큐멘터리 방송이 진행되지 않습니까? 진행될 예정인데 이른바 임영웅의 101, 101일의 기록을 다시 정리해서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방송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6개월 만에 여기에서 신곡도 발표합니다. 이 신곡은 부산 그리고 서울 앙콜 공연에 자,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뉴스는 어제 나온 뉴스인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임영웅이 이 콘서트 다큐를 왜 TV조선과 손을 잡고 방송을 하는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유튜버인 연예 대통령 이진호 기자, 연예 전문 기자죠? 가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분석의 핵심은 뭐냐면요. 지금 임영웅 입장에서는 TV조선하고 MBN이 연말에 트로트 오디션 전쟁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미스터트롯 시즌2하고 그리고 MBN의 불타는 트롯맨입니다. 말하자면 서혜진 사단, 미스터트롯을 총지휘했던 서혜진 PD가 진행하는 MBN의 불타는 트롯맨에서 임영웅의 그 출연 섭외를 위해서 지금 엄청나게 물밑 경쟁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영웅 입장에서는 어느 한 방송에 손을 들어줄 수 없어서 어느 한 방송국에만 출연할 수 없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와중에 이렇게 TV조선과 손을 잡고 이렇게 방송을 한 것은 예의를 지킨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느 한쪽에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자신을 이렇게 대형 스타로 탄생시킨 미스터트롯의 TV조선에게 이 TV조선의 요청을 완강하게 거부할 수 없어서 이렇게 다큐를 이 TV조선과 손을 잡고 방송을 하기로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 방송 제작을 TV조선이 한 게 아니에요. 임영웅의 소속사인 물고기 뮤직이 직접 제작을 한 이 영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 각 방송이 난리가 난 겁니다. 우리 방송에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 이렇게 섭외 물밑 경쟁을 치열하게 벌였는데, 그래도 임영웅 입장에서는 의리를 지킨, 나를 이렇게 스타덤에 올려놓은 TV조선에게 예의를 지키는 것이, 의리를 지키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물고기 뮤직이 제작한 이 콘서트 다큐 임영웅 101을 TV조선이 방송할 수 있도록 이렇게 결정을 함에 따라서 오디션에는 직접 참여하지 않고 또 TV조선에 이렇게 의리를 지킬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극비리에 진행된 이유는 TV조선 입장에서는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이 내용을 공개를 못했어요. 너무 충격적인, 다른 방송사에서 충격을 받을 것 같고, 또 임영웅의 입장을 고려해서 이 내용을 극비리에 진행이 됐는데, TV조선 입장에서는 뭐 미리 발표를 하고 싶어 했겠죠. 왜냐하면 연말 트롯 오디션의 기선을 잡기 위해서, 임영웅 우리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이 콘서트 다큐를 우리가 방송하겠다, 이렇게 미리 홍보를 하고 싶었지만은 예의를 지킨 겁니다. 임영웅에 대해서 예의를 지키고 해서 이렇게 극비리 진행되다가 이렇게 한 달여 만에, 한 달인가요? 한 3주 전에 이렇게 콘서트 다큐가 방송된다는 것을 알려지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재밌는 부분 또 하나가 뭐냐면요, 이 콘서트의 이 방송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콘서트를 주관한 회사가 CJ ENM이지 않습니까? 말하자면은 물고기 뮤직이 콘서트를 주최를 했고, 이 주관한 걸, 콘서트를 제작한 회사는 CJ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콘서트의 영상이 이 저작권이 CJ 있는 건지 아니면 물고기 뮤직에 있는 건지 하는 부분도 굉장히 관심거리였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면은요, 이 콘서트의 저작권은 물고기 뮤직에 있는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콘서트를 방송을 하고 제작을 한 것은 CJ ENM이라 하더라도, 왜냐하면 그렇다면은 CJ ENM은 TVN이나 Mnet 이런 케이블 TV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쪽에서도 이 콘서트 다큐를 하고 싶어 했을 것 같은데, 저작권이 있다면은 그쪽에 동의를 받지 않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TV조선하고 방송을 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마 물고기 뮤직이 모든 저작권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콘서트의 무대 영상 플러스 비하인드 뒷이야기, 그리고 일전에 그 임영웅이 서울에 있는 종묘시장에도 나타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산에 가서 해운대에서 버스킹한 부분, 이 부분도 함께 포함을 해서 콘서트 다큐 방송이 진행될 것이다. 그래서 이 영상 제작은 물고기 뮤직이 직접 했고 이 콘서트의 저작권도 물고기 뮤직이 직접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어떻게 CJ ENM에서 이 콘서트를 주관하고 제작을 했는데 저작권이 그쪽에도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요. 그 부분도 이번 이 다큐, 콘서트 다큐가 TV조선과 이렇게 손을 잡고 방송함에 따라서 물고기 뮤직이 저작권도 함께 갖고 있다. 말하자면은 CJ ENM과의 공연 계약 부분에서도 주도권을 물고기 뮤직이 갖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보여주는 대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자, 오늘입니다. 최고의 관심거리인 임영웅의 부산 앙콜 공연의 티켓이 오늘 드디어 오픈되는 날이라는 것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 11월 10일에 자, 콘서트의 다큐가 TV조선을 통해서 방송이 된다는 것, 그 배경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에서 사계절 모드. 계절과 날씨를 마음대로. 바꿔봐. 슈퍼비전. 지앤씨골프.